안녕하세요. 유튜브 하는 직장인 오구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컴맹, 기계치도 따라하는 컴퓨터 분해 및 조립법 중 이 부 컴퓨터 조립법입니다. 혹시 이 영상부터 보시는 분들은 컴퓨터를 왜 분해하고 조립할 줄 알아야 하는가에 대한 영상도 올라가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아래 타임링크를 달아두었는데요. 특정 부분만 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은 영상 아래의 타임링크를 클릭하셔서 해당 정보로 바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센스 부탁드립니다. 준비물은 일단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린 건데 다음과 같이 필요합니다. 일단 드라이버, 보통 십자가 많이 필요하고요. 작은 드라이버가 필요합니다. 써멀 그리스. 써멀 그리스는 진짜 간단하게 설명하면 씨피유를 차갑게 해주는 용도입니다. 케이블 타이랑 니퍼, 이거는 나중에 선정리할 때 쓸 거고요. 물티슈, 휴지, 먼지 제거 스프레이, 먼지 제거할 때 사용하겠죠? 여기서 먼지 제거 용품은 새 제품으로만 조립을 하신다면 거의 사용하지 않지만 업그레이드 같이 기존의 부품을 다시 사용하실 경우 필요한 항목입니다. 컴퓨터 조립은 분해하는 순서에 반대라고 볼 수 있지만 조립 역시 부품에 따라서 약간 순서가 바뀔 수 있습니다. 컴퓨터 조립 항목은 다음과 같은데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이제 아래 순서대로 하였는데 중간에 삼 번하고 사 번이 바뀌게 될 겁니다. 왜 그런지는 영상 보시면서 같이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CPU 조립입니다. 인텔 씨피유는 CPU 한쪽에 영상과 같이 삼각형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왼쪽 아래의 삼각형이 메인보드에도 역시 삼각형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즉 씨피유의 삼각형과 메인보드의 삼각형을 동일한 위치에 맞춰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씨피유를 메인보드에 올리고 덮개를 덮은 다음 걸쇠를 영상과 같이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조립을 처음 하신다면 생각보다 걸쇠를 많이 눌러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씨피유를 메인보드에 고정을 했고 그 위에 써멀 그리스를 바를 건데요. 써멀 그리스를 바르는 방법은 개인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당구장 모양으로 바르는 편인데요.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모양이 좀 이상하지만 당구장 모양이 맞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쿨러를 설치를 해야 하는데요. 제가 여기서 잘못 설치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쿨러의 고정핀을 돌려줬어야 한다는 거죠. 지금 제가 꽂으려고 하는 방향은 쿨러를 씨피유에서 분해를 할 때의 방향이고, 설치를 할 때는 고정핀을 다음과 같은 방향으로 맞춰주신 후에 네 귀퉁이를 눌러서 껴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AMD 씨피유를 설치할 건데요. AMD CPU 역시 CPU 한쪽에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보드 역시 표시가 되어 있죠. 씨피유와 메인보드의 표시가 일치하게끔 씨피유를 올려놔 주시고 고정 걸쇠를 영상과 같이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써멀 그리스 바르는 방법은 개인마다 차이가 있지만 당구장 모양으로 써멀 그리스를 발라주고요. AMD 기본 쿨러 같은 경우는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모양에 맞게 낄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 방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과 같이 끼면은 AMD 쿨러의 로고가 튀어나온 부분이 램 슬롯을 가릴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로고를 다음과 같은 방향으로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AMD 쿨러의 백 패널을 메인보드 뒷면에 설치를 해준 후 쿨러의 지지대를 드라이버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드라이버를 조일 때는 대각선 방향으로 조금씩 조여주면 됩니다. AMD 쿨러의 케이블은 파워 케이블과 엘이디 케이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 모두 메인보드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RAM 설치 영상입니다. 제가 깜빡하고 RAM 설치 영상을 찍지 않아서 별도로 찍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램을 설치할 때는 메인보드에 RAM 슬롯에 걸쇠가 있는데요. 해당 부분을 사진과 같이 열어주신 후 램을 홈에 맞게 껴주시면 됩니다. 이제 메인보드를 케이스에 설치할 건데요. 케이스에 설치하기 전에 메인보드에 백 패널을 먼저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백 패널을 설치할 때는 약간 날카로우니 다치지 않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잠깐, 제가 처음에 조립하는 부품에 따라 순서가 달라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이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이 케이스에 메인보드를 설치할 경우 메인보드 상단에 케이블을 꽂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에 꽂을 파워 케이블이 케이스 좌측 상단에 구멍으로 나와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메인보드를 먼저 설치를 할 경우 해당 부분을 메인보드가 가려버리기 때문에 미리 케이블을 빼놔야 합니다. 그래서 메인보드를 다시 제거하고 파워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를 설치 후에 케이블을 미리 빼주고요. 그 다음에 메인보드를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빨간색 케이블이 아까 말씀드렸던 케이블입니다. 해당 케이블을 먼저 빼준 후 메인보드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인보드는 보통 네 개에서 아홉 개의 나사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요. 영상에 나오는 메인보드는 작은 버전이기 때문에 네 개의 나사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인보드 옆에 에스에스디를 설치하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 보시는 거는 원래 하드디스크를 끼우는 하드 베이입니다. 이 베이에도 에스에스디를 설치할 수 있는데 영상과 같이 보시면은 에스에스디를 고정할 수 있게끔 구멍이 나와 있습니다. 이 구멍에 나사를 사용해서 에스에스디를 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두 개의 케이블을 꽂는 포트가 있는데요. 하나는 파워 케이블, 하나는 메인보드와 연결이 되는 사타 케이블입니다. 자, 이제 메인보드에 케이블들을 미리 꽂아줄 건데요. 해당 메인보드는 사진과 같이 포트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다음과 같이 연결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메인보드에 각각의 포트에 맞게 케이블들을 케이스 뒷면에 구멍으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시스템 패널 헤드를 연결을 할 건데요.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초심자에게는 많이 어려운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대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패널 헤드 부분은 메인보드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메인보드에 써져 있는 것을 참고해서 연결을 하시면은 매우 쉽게 하실 수 있는데요. 각 케이블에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써 있거나 혹은 뒷면에 삼각형이 있는 부분을 양극으로 보시면 됩니다. 영상을 보시면 왼쪽 위부터 파워, 엘이디, 플러스, 마이너스 순서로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바로 오른쪽에 파워 스위치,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그리고 왼쪽 아래에는 에이치디엘이디 플러스 마이너스 순서고요. 그 다음에 한 칸을 건너뛰고 리셋 플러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리셋은 플러스는 해당되는 핀에 마이너스 부분은 나머지 왼쪽이나 오른쪽 아무 곳에나 꽂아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한번 케이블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카드를 설치할 건데요. 그래픽카드는 보통 피씨아이이 슬롯에 꽂은 후에 고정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고정을 하는 부분은 케이스와 메인보드 이렇게 두 곳에 있습니다. 케이스에는 케이스 뒷면에 나사를 사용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메인보드 쪽은 빠지지 않게끔 고정을 해주는 걸쇠를 잠가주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마지막으로 선정리만 해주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선정리를 하기 전에 먼저 파워 테스트를 한번 해봅니다. 정상적으로 연결이 잘 되었는지 확인을 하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파워를 연결을 해주고 한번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컴퓨터가 정상적으로 동작되는 걸 확인했는데요. 다시 파워를 끄고 마지막으로 선정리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제가 컴퓨터 조립은 할 줄 알아도 이 분야의 전문인이 아니다 보니 선정리가 약간 미숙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선정리를 할 경우에 저 같은 경우는 케이블 타이를 사용을 해서 가능하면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는데요. 케이스마다 선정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따로 존재가 하는데 이 케이스는 옆 공간에 선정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미사용 케이블을 아래쪽으로 좀 빼서 한쪽으로 잘 정리를 해두겠습니다. 최종적으로 케이블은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케이블 정리를 마지막으로 옆면을 다 닫아주면 되는데요. 지난번 분해 때 저를 굉장히 애먹였던 케이스 전면을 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모든 작업이 마무리되었는데요. 어때요? 참 쉽죠? 어렵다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영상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하시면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고요. 제가 영상을 짧게 만들다 보니까 빠르게 감기를 많이 한 부분 양해 부탁드리면서 혹시 특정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